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요, 김치 주먹밥, 참치 주먹밥 그 먹방을 해볼 건데요.
여자를 이용해 혼자 어디냐는
이게 뭐냐 너무 매워가지고 먹으면 불닭 맛이 나요. 그래서 한번 일단 찝어볼게요.
이제 그녀에게 못 해볼 도전은 없습니다.
뭐지 이건?
시행착오를 겪더라도 다시 시작할 겁니다.
이건 아예 김치볶음밥이 됐는데
저기 물어봐도 돼요?
일단 맛있네요. 자, 여기 아예 김치볶음밥이 됐어요. 주먹밥이 다 부서졌어요. 원래 팽팽하게 됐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하나 찝으니까 다 부서져요.
완벽하다는 지금이라도 명성을 너무 즐겁게 또 한 번 남은 인생을 살아보고 하면 됩니다.
이거 아예 김치볶음밥이 됐는데
지하철을 타고 왔잖아요. 내 나이 몇 살이야? 이렇게 혼자서
어쨌든 불맛이 나, 불닭 맛이 나요. 불닭.
정희 씨는 새롭게 자신의 인생을
먹어본 사람들은 알다시피 왠지 조금 약간 불닭 맛이 나요.
예.
<laughs> 다 부서진다.
소정이 어디까지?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? 이런 도전이 나이 오십오 세에 있어서가 아니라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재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건 할 수 없는 것처럼 계속 할 수 있다 해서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도전.
주먹밥이야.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이게 너무 커서
세상 속에서 많은 거를 잃어버린 새처럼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자신을 잃어버리고 살았다는 소정. 하지만 그녀가 슬프지 않은 건 다시 꿈꿀 수 있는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. 쉰 소정이 새로운 인생을 써나가고 싶습니다.
약간 매워요.
사람도 많아서 노래도
아니, 이게, 이게 주먹밥으로 보여요. 아예 김치볶음밥이 됐어요. <clears throat> 와,
때
불닭보다는, 불닭보다는 안 맵지만 좀 매워요.
지금 당신이 있는 곳은 어딘가요? 칼바람에 익숙한 추운 날씨 눈을 거침없는 대신 바닥에 놓인 여기를 살핍니다. 내 하나마저 그 사이에 있는 것이 한밤도 서로의 추운 보지 않고 비 춥지 않은 것이 하나의 약속합니다. 언제나 함께하기를
아, 이게 다 부스러기가 되네.
지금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필요합니다.
저 어이가 없다.
오늘 밤도 따뜻한 추위를 견뎌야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. 당신의 전화가 아이들에게 따뜻한
와,
후원은 일오삼 구오구구 동아일보.
봐봐요. 찝으면 이만큼밖에 안 찝어져요. 아, 일단 좀 매워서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